안녕하십니까. K seven U-Belt 창업아이디어 경진대회에 참여한 팀 상상되조 소속 발표자 김영환입니다. 저희 팀이 고안해낸 아이디어는 쉽고 편리하게 쓰레기를 압축할 수 있는 쓰레기통입니다. 이름하여 Automatic Compression Bin의 줄임말인 오토컴빈에 대한 제품 설명에 대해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길거리에서 쓰레기를 버리고 싶을 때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차 있어서 못 버리고 지나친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길을 지나가다 넘쳐버린 쓰레기통을 보고 인상을 찌푸려 본 적 없으신가요? 오토컴빈은 더 이상 그러한 기분이 좋지 않은 경험을 하지 않도록 해줍니다. 오토컴빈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기존의 경우 쓰레기통이 가득 차 종량제 봉투를 누르게 되면 신체를 직접 사용하여 오물이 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의 불편함을 없애 오토컴빈은 신체 접촉 없이 발판을 사용하여 손쉽게 압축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쓰레기통을 압축할 때 신체적인 힘을 많이 들이게 되고 과정 또한 번거롭습니다. 오토컴빈은 발판에 무게를 실어 밟아주기만 하면 되어 쉽게 압축이 가능합니다. 쓰레기통이 언제 얼마나 찼는지 현황을 알 수 없어 쓰레기통을 관리하기가 힘듭니다. 이를 관리 어플을 통해 쓰레기통이 넘치는 상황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신체가 쓰레기와 직접 접촉하지 않을 수 있게 발판을 만들고 발판을 밟으면 쓰레기가 압축되는 압축 쓰레기통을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은 제품 설명입니다. 제품의 이미지는 화면에 나와 있는 정면, 밑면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제품명은 자동 압축 쓰레기통을 의미한 오토컴빈으로 이름대로 자동으로 쓰레기를 압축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쓰레기통에 부착된 발판을 밟으면 뚜껑이 함께 내려가 쓰레기를 압축해주는 원리입니다. 차후 개발하여 실행하게 될 관리 어플을 통하여 쓰레기가 얼마나 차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은 쓰레기통 옆에 부착되어 있는 발판을 발로 밟습니다. 발로 밟음과 동시에 쓰레기통의 상단에 뚜껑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쓰레기통을 압축해주게 되며 발판 밑부분에 용수철 및 스프링을 삽입하여 발판을 다시 들어올려 발판의 위치를 원상태로 돌려줍니다. 현재 진행 상황으로는 오토컴빈 도안 스케치를 완료하여 쓰리디 설계에 들어갔고 계속해서 수정 중입니다. 또한 오토컴빈 관리 어플과 관련해서는 지속적인 멘토링을 통해 개발 과정에 있습니다. 저희가 고안해낸 오토컴빈은 쓰레기통을 개선하여 단순히 길거리가 미관적으로 보기 좋게도 하지만 공유 가치 창출도 할 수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내 쓰레기통을 살펴보면 쓰레기통의 개수가 많지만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따라서 서울특별시와 협업하여 노인 일자리 중 하나인 쓰레기 줍기에 관여하는 방식 등으로 노인 일자리 및 공공형의 가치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또한 노인분들에게 관리 어플을 설치하게 하여 지피에스를 통해 일정 거리 주변에 있는 노인분들께 알람이 울려 주변 오토컴빈에 가서 쓰레기를 압축해주거나 쓰레기 봉투를 교체하여 수거한 쓰레기 봉투를 정해진 장소에 가져다 놓으면 복지 포인트로 전환하는 정책을 도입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노인 일자리 중 하나인 쓰레기 줍기에 참여하여 서울특별시의 일자리 창출과 동시에 오토컴빈의 씨에스브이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팀의 아이디어 제품인 오토컴빈 제작에 도움을 주시는 멘토님들을 소개합니다. 디자인 및 마케팅, 그리고 쓰리디 시제품 제작에 멘토링을 해주시는 송재영 대표님과 프로그램 개발 및 어플 개발, 어플 디자인 분야에서 멘토링을 해주시는 오영빈 대표님께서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상상대조의 멤버를 소개해드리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상대조는 기획, 관리, 재무 분야를 담당하는 김민지 팀장, 마케팅 디자인 제작을 맡고 있는 김영환 팀원, 마케팅 및 어플 제작을 맡고 있는 오범석 팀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팀원들은 기획 및 아이디어 분야와 관련하여 다양한 대외활동과 공모전 참여 경험, 그리고 수상 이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폭넓은 역량을 바탕으로 K seven U Belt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에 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상상대조의 편리한 압축 쓰레기통 오토